펩 과르디올라. 티키타카를 완성시킨 장본인이자 천구백구십 년대 바르셀로나 축구의 중추. 펩은 삼선에서 뿌려주는 정확한 장거리 패스 및 후방 빌드업과 부드러운 발재간, 깔끔한 데드볼 처리 능력, 비상한 전술 이해도를 가졌었습니다. 카탈루냐의 순혈피로 바르샤 C팀부터 올라와 일 군에서 데뷔한 그는 크루이피즘으로 대변되는 점유율 축구를 하던 드림팀의 후방 플레이메이커로서 크루이프 감독의 두뇌가 되어 활약한 덕에 바르셀로나는 라리가 우승 육 회, 코파델레이 우승 이 회, 유러피언컵 우승 일 회 등 유수히 많은 타이틀을 따내는 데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구십사 시즌 챔스 결승 패배 후 와해된 드림팀 이후에는 호나우두, 히바우두, 피구 등의 선수들의 뒤를 주장완장을 차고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슈테판 에펜베르크. 당대 독일 축구가 배출한 유럽 최고 수준의 삼선 미드필더. 미친 호랑이로 불렸던 그는 큰 체구의 피지컬을 보유했지만 그와 다르게 섬세한 드리블 능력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롱패스로 후방 playmaking에 있어서는 도가 텄던 선수였습니다. 또 강렬한 카리스마와 특유의 더러운 성깔 때문에 사고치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그런 에펜베르크는 알리안츠 아레나의 품에서 일곱 번의 키커 올해의 팀, 삼 연속 마이스터샬레와 한 번의 빅이어 대관식을 진행했는데 특히 마테우스의 주장을 이어받은 이천 이천일 시즌 이십오 년 만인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끌었고 일 등 공신이었던 본인은 유에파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대표팀에선 천구백구십이 년 유로에서 올스타에 드는 활약으로 준우승을 경험하지만 이 년 뒤 월드컵에서는 자신에게 야유를 보내는 관중에 fuck you를 날리며 대표팀 영구 퇴출을 당했습니다. 이에 몇몇 팬들은 그가 있었다면 구십 년대 후반 독일 축구의 암흑기는 안 왔을 거라는 평을 하기도 합니다. 데쿠. 이천 년대 초중반 유럽 축구계를 대표했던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 패스, 시야, 테크닉, 슈팅, 수비, 활동량, 전술 이해도 등 어느 부분에서도 빠지지 않는 무결점 미드필더로 불렸던 데쿠는 주제 무리뉴의 황태자로서 포르투의 전성기를 창조, 이천이 이천삼 시즌에 미니 트래블과 공삼 공사 시즌에 더블을 더한 수많은 트로피를 따내는 데 혁혁한 활약을 했습니다. 특히 챔스 결승에서까지 골을 넣었던 그는 해당 시즌 리그 엠브이피와 유에파 올해의 선수상, 발롱도르 이 위까지 오르는 해를 보냈습니다. 공오 공육 시즌 차비 헤스타 이전의 바르샤 미들진을 책임지며 더블을 한 번 더 맛봐 유에파 올해 미드필더로 뽑힌 데쿠는 본래 브라질 국적이었지만 포르투갈로 귀화하며 논란을 잠재우는 실력으로 대표팀의 유로 이천사 우승과 공육 월드컵 사 강행을 이끌었습니다.
마이클 에시엔, 가나를 넘어 아프리카 축구를 대표하는 꾸르소레. 들소라는 별명답게 지칠 줄 모르는 어마무시한 체력과 활동량, 준수한 패싱과 드리블링, 특유의 탄력성으로 중원을 쓸어버리던 역할을 했던 에시앙은 번뜩이는 수비 감각도 가져 주 포지션인 박투박 중앙 미드필더 외에도 수비형 미드필더와 풀백, 센터백까지 소화가 가능했습니다. 그는 이천사 이천오 시즌 리옹에서 리그 우승과 엠브이피를 따내는 퍼포먼스로 첼시 유니폼을 입게 되었고 십자인대 부상 전까지 막강한 에너지를 통해 프랭크 램파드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며 전성기를 누려 총 두 번의 리그와 네 번의 컵, 한 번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공헌했습니다.
또 에시엔은 가나 대표팀을 이끌고도 이천육 년 월드컵 십육 강, 공팔 년 네이션스컵 삼 위, 이천십 년 네이션스컵 준우승을 일궜고 이천팔 년 대회에서는 올스타팀에까지 이름을 올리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젠나로 가투소, 이천 년대 유럽 축구를 대표하는 파이터형 수비형 미드필더. 볼 다루는 능력은 조금 투박했지만 강인한 정신력, 강호할 만한 활동량, 정확한 태클과 커버 플레이로는 알아줬던 싸움소로 보디가드 역할을 맡으며 보호했던 안드레아 피를로와의 볼란치 조합은 서로의 장단점을 보완하며 모든 팀들을 상대로 중원을 압도해버렸습니다. 가투소는 밀란 제너레이션 이 기의 세계 최강 멤버들과 함께 이천 년대 초중반 황금기를 이끌어 각 두 번의 세리에 챔스 우승을 함께하는 데 성공, 밀란 역대 최다 출장 칠 위이기도 한 그는 이천육 년에는 발롱도르 십사 위를 찍기도 합니다. 덧붙여 이탈리아의 푸른 유니폼을 입고서도 그는 이천육 년 월드컵에서 주전으로 당당히 월드컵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에마뉘엘 프티, 천구백구십 년대 프랑스 축구의 중흥을 받들었던 고수준의 살림꾼 미드필더. 센터백 출신인 것이 티가 나는 우수한 포백 보호 능력과 부지런한 활동량과 뛰어난 왼발 롱패스까지 겸비해 여러모로 팀에 기여하는 바가 컸던 unsung hero 에마뉘엘 프티였습니다. 그는 은사인 아르센 벵거를 따라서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잉글랜드 무대의 아스날로 보금자리를 옮겼고 그곳에서 파트리크 비에라와 정상급 볼란치 듀오를 구성, 천구백구십칠 구십팔 시즌에 도메스틱 더블 당시 주역으로 활약했고 다음 시즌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까지 들었습니다. 후에 첼시로 이적해서도 뛰어난 폼을 보인 프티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 프랑스 축구 전성기에 주전 미드필더로도 대들보 역할을 해내며 월드컵 우승과 유로 우승에 혁혁한 일조를 했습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이천십 년대 독일 축구를 이끌어가던 야전사령관, 정교한 볼 배급과 빌드업, 뛰어난 활동량과 체력, 대포알 중거리 슛, 절륜의 수비력 등을 보여줬던 슈바이니는 원래 왼쪽 윙어였지만 중앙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바꿔 기량을 만개했고 뮌헨에 몸담으며 여덟 번의 마이스터샬레를 획득했습니다. 키커로부터 총 네 차례의 월드클래스를 받은 그는 십일 십이 시즌 챔스 결승, 승부차기 실축으로 우승에 실패하기도 했지만 이듬해에는 이를 만회하는 뛰어난 활약으로 트레블을 이뤘고 그의 브이디비 올해 선수상과 독일 올해 선수상을 본인이 수상합니다. 국가대표팀에선 주전으로 출전한 모든 대회에서 사 강 이상 진출을 이룬 슈슈였으며 특히나 이천십 년 월드컵 삼 위와 이천십삼 년 월드컵 우승 당시 대회 최우수 미드필더급의 폼을 보인 바 있습니다. 야야 투레, 이천십 년대 초중반 유럽 축구계를 흔들던 괴물 박투박 미드필더. 백구십에 가까운 거구를 이용해 막강한 피지컬 수비 스킬을 보여주었던 수비형 미드필더였지만 맨시티로 이적한 후엔 치명적인 오른발 감아차기, 유연한 바디 밸런스와 빠른 스피드, 탱크 드리블을 통한 전진 플레이까지 마스터하며 공격 능력마저 만개했습니다. 바르샤에서 이천팔 이천구 시즌 육관왕을 함께했던 그는 맨시티로 이적해서도 후에 펩 감독과의 불화로 떠나기 전까지 팔 년간 활약하며 이천십일 십이 시즌과 십삼 십사 시즌에 리그 우승을 이끈 야야 투레는 두 시즌 모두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 뽑혔으며 네 차례의 아프리카 올해의 선수상도 수상했습니다. 특히 공격 본능이 극에 달해 있던 십삼 십사 시즌에는 미드필더임에도 리그에서 무려 스무 골이나 넣는 괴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도 야야는 디디에 드록바와 같이 두 번의 아프리카컵 준우승을 이끌었고 대회 베스트 십일의 폼으로 이천십오 년에는 마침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콥들이 가장 사랑했던 상징성 짙은 리버풀 에프씨의 심장, 패스, 수비력, 스태미너, 중거리 슛, 피지컬, 헤딩, 볼 컨트롤 능력까지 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하게 갖추고 있던 스티비 제라드는 중앙 미드필더 외에도 한창 때는 세컨 탑 위치에서 말년에는 노련함을 살려 deep-lying playmaker로 또 뛴 육각형 미드필더의 결정체였습니다. 뛰어난 리더십에 스물세 살의 주장직을 이어받아 훌륭한 카리스마로 이천사 이천오 시즌 이스탄불의 기적으로 유명한 리버풀의 첫 챔스 우승을 이끄는 등 제라드는 십칠 년간 안필드에 몸담으며 열두 번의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더해서 피에프에이 올해 선수상 일 회, 에프더블유에이 올해 선수상 일 회씩, 이천오 년 발롱도르 삼 위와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 구 회 선정 등 오래오래 월클의 기량을 펼친 제라드였습니다. 그러나 국대 커리어는 항상 램파드와의 공조 문제에 대한 잡음을 일으켜왔으며 약점으로 불리던 치명적인 실수를 메이저 대회에서도 종종 저질러 탈락의 원흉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그는 이천십이 유로에서는 도움왕 대회 베스트 십일에 들기도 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이십일 세기 이피엘과 첼시 축구를 빛냈던 world class middle-liker. 램파드는 빼어난 슈팅 능력, 강철 체력, 발군의 수비력, 정확한 패스 등 뛰어난 피지컬을 위시해 육각형의 면모를 보이면서도 특히 역대급 득점력을 가졌었는데 탁월한 공격 가담과 이선 침투 덕에 중앙 미드필더임에도 첼시 역대 최다 득점자, 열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 심지어는 피엘 역대 최다 득점, 도움 순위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특히 드록바와의 찰떡 호흡으로 손캐가 깨기 전까지 피엘 듀오 최다골 기록도 있었던 푸른 심장 램파드는 블루스의 최전성기를 이끌며 열세 개의 월계관을 머리에 썼고 수많은 우승의 주역으로 삼 회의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 선정, 특히 이천오 년에는 발롱도르 이 위와 에프더블유에이 올해 선수로 뽑히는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부분의 잉글랜드 선수들이 그렇듯 램파드 역시도 대표팀만 가면 죽을 썼는데 제라드와의 공조 문제를 야기해 감독들의 골머리를 앓게 했습니다. 미하엘 발락, 이천 년대 독일 축구의 알파이자 오메가. 발락은 훌륭한 피지컬, 공중볼 장악, 정교한 패스와 중거리 슛, 높은 전술 이해도, 빼어난 활동량, 파워헤더까지 가지고 있던 약점이 없는 만능 그 자체인 미드필더였습니다.
그는 베르바토프, 루시우 등과 레버쿠젠의 구십 년대 말과 이천 년대 초 약진을 이끌었으며 특히 이천일 이천이 시즌에 축구 역사에 남을 runner-up treble을 달성하는 영예를 누렸고 때문에 그 시즌 유에파 올해의 팀, 유에파 올해의 미드필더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뮌헨으로 이적해서도 세 번의 리그 트로피를, 첼시로 이적해서도 공칠 공팔 시즌 챔스 준우승을 경험한 발락은 대표팀에서도 녹슨 전차의 엔진이 되어주며 필드에서 홀로 고군분투, 독일을 이천이 년 월드컵과 유로 이천팔 결승에 올려놓았고 각 두 번의 월드컵과 유로에서 대회 올스타에 선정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클로드 마케렐레. 마케렐레 롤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낸 홀딩 미드필더의 교본. 작은 신체에도 거대한 존재감을 필드에서 선보였던 그는 안정적인 포백 보호와 상대 공격의 흐름을 잃고 끊어내는 능력, 높은 스태미너, 철옹성 같은 태클 등으로 당대 미드필더계를 평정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마켈렐레는 챔스 우승을 비롯해 갈락티코에서 일곱 개의 트로피에 큰 영향을 끼쳤음에도 버려지듯 첼시로 이적, 블루스 유니폼을 입고 그는 무리뉴의 역삼각형 미들에서 수미로 기용되어 역사적인 리그 이 연패를 이끌었고 첼시를 신흥강호로 부흥시켰습니다. 특히 이천오 년에는 그 공을 인정받아 피파 월드베스트에 들어갔고 워낙 뛰어난 선수들이 많았던 프랑스 미들진이라 대표팀과는 인연이 없었지만 이천육 년 노장의 나이에도 지단, 비에이라와 중원을 씹어먹으며 조국을 월드컵 결승까지 올린 이력이 있습니다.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네덜란드 축구와 에이씨 밀란이 배출한 월드 클래스 전천후 미드필더. 영리한 축구지능과 전술 이해도, 빌드업, 드리블, 중거리 슛, 체력까지 모두 갖춰 피지컬을 줄인 굴리트라는 소리까지 들을 정도였던 선수였습니다. 미드필더의 전 지역을 훌륭히 소화했던 그는 아약스와 레알 마드리드에서 각 한 번의 빅이어 사냥에 영향을 끼쳤으며 밀란에서도 피를로, 가투소와 중원을 구성해 이천 년대 초중반의 황금기를 이끈 숨은 살림꾼 역할을 해내며 두 차례의 리그 우승과 챔스 우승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한편 이천육 이천칠 시즌 유에파 올해의 미드필더로 뽑힌 세이도르프는 세계의 서로 다른 팀에서 빅이어를 들어올린 최초의 선수가 되기도 했습니다. 허나 대표팀에서는 황금세대의 막강한 스쿼드와 불화 등의 이유로 클럽에서의 위상을 이어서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폴 스콜스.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이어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성기를 이끈 위대한 사령관. 투박함과 힘밖에 없던 정교함의 불모지 잉글랜드의 미드필더들 사이에서 유연한 볼 컨트롤, 우아하고 정확한 중장거리 패스와 중거리 슛으로 이름을 떨쳤던 인물로 특히 좌우로 벌려주는 롱패스는 가히 일품이었습니다. 세컨 스트라이커에 가까운 역할부터 시작해 갈수록 내려가 deep-lying playmaker까지 오갔던 스콜스는 약 이십 년간 맨유에만 헌신해 총 열한 번의 리그와 세 번의 컵, 두 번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도 두 번 이름을 올린 그는 이천십일 년 현역 은퇴를 선언했지만 퍼거슨의 권유로 다시 복귀해 이천십이 십삼 시즌 구단의 이십 번째 리그 우승을 돕기도 했습니다. 허나 국대에서는 램지와 마찬가지로 아쉬웠으며 이천사 년 유로가 끝난 시점에 일찍이 은퇴를 선언한 그입니다.
로이킨, 파트리크 비에이라와 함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 피엘을 대표하던 world class anchorman. 과격한 슬라이딩 태클, 엄청난 스태미너, 불굴의 승부욕과 사자후, 다혈질 성격으로 유명했지만 그와 상반된 부드러운 터치, 정교한 볼 배급 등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깔래야 깔 수가 없었던 그였습니다. 로이킨은 브라이언 롭슨의 대체자로 이적해와 칸토나의 주장을 물려받았으며 스콜스와 중원 조합으로 맹활약하며 열일곱 번의 메이저 타이틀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는 다섯 차례, 트레블 당시 발롱도르 육 위, 천구백구십구 공공 시즌엔 뛰어난 폼에 에프더블유에이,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러나 그놈의 성격을 못 고쳐 커리어 내내 구설수에 휘말린 킨은 키노게이트 사건으로 불명예스럽게 올드 트래포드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비 알론소, 이십일 세기 스페인 전성기와 레알 마드리드의 소위 갈락티코 이기라고 불리는 시기를 빛냈던 명 딥라잉 플레이메이커. 비디오 게임에서나 볼 법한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서슴없이 구사하던 선수로 경기 조율 능력에 더불어 단단한 피지컬, 수비력도 가진 알론소였습니다. 리버풀에서 이스탄불의 기적으로 불리는 챔스 우승, 레알에서 십일 십이 시즌 라리가 역대 최다 승점 우승과 십삼 십사 시즌 팀의 열 번째 챔스 우승의 일 등 공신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러한 활약에 이천십일 십이 시즌엔 라리가 최우수 미드필더상을 수상하기도 했던 그는 바이언 이적 후에도 리그 삼 연패를 이끌었습니다. 스페인 대표팀의 품에서 알론소는 이천십 년 월드컵과 이천십이 년 유로에서 친바르샤 미드필더들이 바글바글한 틈에 녹아들어 주전으로서 우승, 전자의 해에는 발롱도르 십이, 후자의 대회에서는 올스타에 들었습니다. 파트리크 비에이라, 이천 년대 초중반 막강한 포스를 필드 위에 내뿜던 피엘 역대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하나. 비에이라는 엄청난 거구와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한 중원 장악과 훌륭한 공수 밸런스를 기반으로 한 박스 투 박스 플레이의 정점이었던 선수였습니다. 그는 벵거의 부름을 받아 아스날 이적 후 포텐을 터뜨리며 아담스의 주장 완장을 이어받았고 팀에서의 아홉 시즌 중 첫 두 시즌과 마지막 시즌을 제외하고 무려 육 년 연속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 이름을 올렸으며 무패 우승을 포함한 세 번의 리그 우승을 이끌어 벵거볼의 전성기를 주도했습니다. 피엘 통산 퇴장 일 위이기도 한 비에이라는 특히 이천 이천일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시즌 올해의 선수, 유에파 올해의 팀, 프랑스 올해의 선수상까지 뽑히는 당대 최고의 미드필더였습니다. 프랑스 축구의 핵심 중추로 비에라는 주전으로 지단을 보좌해 유로 이천에서 우승, 이천육 년 월드컵에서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쌓아올렸고 두 대회 모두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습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축구 역사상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백구십의 거구를 이용한 피지컬적인 수비에 능했으며 세밀한 태클과 제공권 장악까지 갖추어 센터백으로도 뛰었지만 활동량, 볼키핑, 드리블, 중거리 슛, 패스 같은 부분에서도 두각을 드러낸 그는 에이씨 밀란에선 수비형 미드필더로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던 인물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팀에 합류해 반바스텐, 굴리트와 오렌지 삼총사라고 불리는 막강 트리오를 구성했던 레이카르트는 사키 감독의 지휘 아래 홀딩 수비형 미드필더로 뛰며 중원에서 사키이즘의 핵심 역할을 잘 이행, 각 두 차례의 스쿠데토와 빅이어를 들어올렸고 무패 우승을 이루던 구십일 구십이 시즌엔 세리에이 엠브이피, 유러피언컵 이 연패에 천구백팔십팔 년과 팔십구 년에는 발롱도르 삼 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베테랑이 되어 다시 친정팀 아약스로 돌아온 그는 리베로로 뛰면서 구십사 구십오 시즌에 무패 더블이라는 역사를 작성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라니에의 품에서도 레이카르트는 천구백팔십팔 년 유로에서 올스타에 선정되며 유일무이한 메이저 대회 우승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안드레아 피를로. 현대 축구가 진정으로 원했던 레지스타의 정석이자 정점, 축구도사 피를로는 훌륭한 경기 조율력과 후방에서도 직접 박스를 타격하는 전매 특허인 신기에 가까운 로빙 스루 패스로 찬스를 만드는데 아주 능했던 선수였습니다. 그는 에이씨 밀란에서 수미로 포변해 전성기를 누리며 필수 불가결의 적수로 총 두 차례의 리그와 챔스 우승에까지 성공했고 이천칠 년에는 발롱도르 오 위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 또 황혼기에는 유벤투스로 이적해 리그 사 연패와 십사 십오 시즌의 챔스 준우승을 이끌었으며 최초로 세 시즌 연속 세리에 올해의 선수상을 받았습니다. 이탈리아 대표팀 유니폼을 입은 피를로는 이천육 년 월드컵 우승과 부진하던 팀을 유로 이천십이 준우승으로 이끌 당시 대회 최고의 미드필더 수준의 활약을 보이며 자신의 진가를 입증한 바 있습니다. 차비 에르난데스. 스페인 축구는 물론이거니와 세계 축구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역대 최고의 패스마스터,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경기 조율력, 뛰어난 시야와 두말하면 입 아픈 패스 능력, 카라콜레스로 유명한 부드러운 탈압박과 볼키핑, 명석한 축구 지능까지 겸비했던 이십일 세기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 차비는 바르셀로나의 최전성기를 이끈 패스 축구의 가장 중요한 두뇌로 십 년 넘게 꾸준히 활약하며 여덟 차례의 리그 우승컵, 네 차례의 빅이어를 포함해 세기도 힘들 만큼의 타이틀을 구단에 선물했습니다. 다섯 번의 유에파 올해의 팀 선정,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발롱도르 투표에서 삼 연속 삼 위를 달성, 특히 공팔 공구 시즌 팀이 육 관왕을 먹었던 해에 구십오 퍼센트에 다다르는 패스 성공률과 삼십육 어시라는 괴물 같은 기록을 쓰기도 했습니다. 무적 함대의 찬란한 항해 당시 가장 중요한 조타수였던 차비는 사상 최초의 메이저 대회 삼 연패를 이루 세 대회 모두 올스타팀 선정에 유로 이천팔에서는 엠브이피에 뽑혔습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축구 역사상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 마라도나가 현역 시절 인정한 유일한 라이벌이었던 마테우스는 빼어난 체력과 활동량, 발군의 중장거리 패스, 유연한 볼 컨트롤과 전진 드리블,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슛과 뛰어난 득점력, 완벽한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피치 위를 마음껏 누비던 박투박 미드필더였으며 말년인 뮌헨 이 기 때는 점점 내려와 리베로로 뛰었던 이였습니다.
엠게, 바이언, 인테르에서 모두 역대급 활약을 한 그는 인터밀란서 구십 구십일 시즌 유에파컵 우승으로 발롱도르 이 위에 올렸으며 뮌헨에서도 총 일곱 차례의 리그 우승과 두 차례의 챔스 우승을 이뤘습니다. 독일 국대 최다 출장자인 그는 두 번의 월드컵 준우승과 한 번의 유로 우승, 월드컵 우승에 기여했으며 특히 천구백구십 년 월드컵 우승 당시 주장으로 실버볼을 수상했고 그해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상까지 수상하며 천구백구십 년을 자신의 해로 만들었습니다.